자, 이번에는 유일로보틱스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겠습니다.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강한 시세가 나오고 현재 조정이 진행 중인데 이후 흐름이 어떻게 될지 좀 분석도 해보고 공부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SK그룹의 뭐 SK 그 온이라는 자회사의 SK배터리아메리카라는 그 회사를 대상으로 해서 이제 3자 배정 유상증자를 실시했어요. 유상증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유증에는 유상증자에는 3개가 있는데 주주 공모, 일반, 그다음 3자 배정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3자 배정은 약간 호재로 받아들임. 그리고 이 주주 공모와 일반 같은 경우에는 악재, 이것도 악재. 물론 증자를 한다는 게 이제 회사에서 돈이 없으니까 증자를 하는 건데, 어딘가 돈이 필요해서 증자를 하는 건데, 이제 증자 안에서도 어떤 식으로 왜 증자를 하는지, 그 회사에 진짜 돈이 없어서 운영 자금 때문에 증자를 하는지, 아니면은 뭐 시설을 투자하기 위해서, 아니면은 뭐 다른 데 투자를 하기 위해서, 뭐 공장을 더 짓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어디에 어떤 식으로 돈을 쓰기 위해서 증자를 하는지도 이후 주가에 좀 영향을 미칩니다. 일단 그런데 단기적으로 볼 때 그 유상증자 이슈가 나왔다 하면 주주 공모와 일반 그 유증 같은 경우, 일반 공모 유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악재로 받아들이고, 3자 배정 같은 경우에는 보통 호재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3자 배정, 이제 SK 그 온의 자회사에 이제 3자 배정을 해서 예정 발행 가격은 지금 24,000원 정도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공시에 나와 있는 예정 발행 가격은 24,000원이고, 이제 납입일은 6월 10일, 신주 발행 예정일은 7월 1일. 그런데 신주 발행된다 해서 바로 매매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제 1년 동안 보호예수가 걸립니다. 이제 락이 걸린다는 거죠. 어쨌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 SK그룹 쪽에 엮이면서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비슷한 게 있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삼성전자에서 이제 이렇게 그 지분 투자하면서 최대 주주 여기도 증자, 예, 여기도 삼성전자 대상으로 이제 3자 배정 590억 규모를 했어서 이렇게 시세가 많이 나왔었는데, 유일로보틱스도 좀 비슷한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어쨌든 삼성이 가지는 파워와 삼성전자고, 그리고 여기는 SK그룹에 있는 한 회사이다 보니까 조금 차이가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제 네임밸류, 이제 삼성이랑 SK 그 차이, 그런 차이 때문에 뭐 이렇게 튀다가 빠졌는데, 일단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예정 발행가가 24,000원이면은 보통 이 가격 밑으로는 거의 안 웬만해서는 안 뺍니다. 예상 발행 가격이 24,000원이면 어디죠? 여긴데, 차트상으로도 <laughs> 여기는 이쪽은 안 가겠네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여기서 봤을 때 예상 발행 가격이 이 정도고 지금 주가가 요 정도라면은 한 여기 언저리에서 어딘가에서 잡으면은 전혀 좀 심적 부담이 없을 만한 그런 위치이고, 그리고 주가 자체도 저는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데요. 여기서 뭐 하루만 더 한 요 정도까지만 와줘도 내일 바로 당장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어쨌든 기대감이 앞으로 발생할 거란 말이죠. 이제 SK그룹이랑 뭐 이런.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로봇 사업을 이제 진출하겠다, 뭐 이제 뭐 인수합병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면서 이제 좀 유증 관련된 종목들이 강했던 거고, SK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저런 이슈가 나오면서 유증을 한 거는 아닌데, 그래도 어쨌든 회사 측에서는 이제 SK랑 이제 같이 좀 합작하면서 SK 쪽이랑 뭐 그 2차 전지나 로봇 이런 쪽을 좀 같이 좀 협업하겠다 이런 식으로 말을 냈던데, 그러면은 앞으로 기대감이 이어질 수 있단 말이죠. 기대감이 이어질 수 있는데 지금 주가를 보면 여기서 신고가를 갖다가 이렇게 쭉 털면서 개인들을 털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요런 구간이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약간 요런 구간. 그러니까 여기서 뺐잖아요. 이제 차이점은 그거겠죠. 가격적으로나 기간적으로 뭐 이 종목이 뺀 다음 바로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빼고 시간을 투자하다가 올릴 수도 있고, 그런데 결국에는 오를 확률이 좀 높아 보이는 그런 종목이지 않나 싶은 게 제 생각이긴 합니다. 물론 지금 시장 증시 이런 부분도 좀 체크는 해봐야겠지만, 어쨌든 재료도 있고 기대감도 있고 여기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던 종목 37,000원이라는 주요 박스권 안에서 이제 이 고점을 돌파를 못하던 종목을 여기를 돌파를 시켰단 말이죠. 강하게. 그러니까 개인들의 매물을 다 잡아먹고 한번 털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어느 정도 매물 소화되면 다시 V자 반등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싶기는 합니다. 그래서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결론적으로는 단기적으로도 스윙적으로도 크게 걱정하기보다는 좀 미래지향성이 좀 있는 종목이지 않나. 어쨌든 증자를 했기 때문에 돌발 악재, 회사에 돈이 없거나 해서 나오는 그런 돌발 악재도 나올 확률이 적고, 뭐 재료도 로봇 쪽이면은 재료도 좋은데 이번에 이제 SK그룹 쪽이랑도 살짝 엮여버렸으니까. 그리고 원래 이 유일로보틱스 자체가 로봇주 중에서도 좀 괜찮은 끼 있는 종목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이래저래 봤을 때 상당히 괜찮을 것 같고, 길게 보실 분들은 좀 내려와 주면은 오히려 thank you하고 좀 더 잡을 수 있지 않나 싶고, 단기로 보시는 분들도 좀 내려오면은 잡으면은 일단 기술적 반등 나오거나 아니면 흔들다가 반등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내일 바로 여기서 반등이 나올지 조금 볼까요? 잘 하면은 내일 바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여기가 좀 주요한 지지 라인이어서. 그런데 좀 세게 반등이 나오는 거는 뺐다 반등 나오는 게 더, 그러니까 단기로 봤을 땐 세게 반등이 나올 건데, 여기서 바로 반등이 나와도 이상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24,000 라인이 24,000원에 350억 물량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는 심리적으로 잘 이탈을 안 합니다. 이 가격대는 웬만큼 뭔 돌발적인 변수가 생기지 않고서는 이탈을 안 하니까, 길게 보실 분은 그럼 여기서 모아간다 생각하시면 되고, 짧게 보실 분도 이미 좀 지금 위치는 괜찮고 이래저래 좀 괜찮아 보이는 종목이어서 좀 이렇게 가져와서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겠고, 가지고 계신 분들도 크게 걱정할 만한 재료, 그 종목도 아니고 재료도 좋은 종목이니까 단기적으로 이렇게 빠진다고 걱정하시기보단 요거는 제가 봤을 땐 신고가 영역에서 개미 한번 터는 그런 그림인 것 같은데, 여기서 바로 올라갈지 조금 흔들다 올라갈지는 좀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clears throat> 좀 괜찮은 종목이지 않나 싶습니다.